아이고, 이렇게 계셔.
아이고.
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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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마스크 벗어도 되는구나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어, 날씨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근데 진짜 공기가 좋았다 안 좋았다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목이 좀 까끌까끌한 걸 느끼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마스크 벗지 마시고, 네, 밖에 다닐 때 조금 더 유념하셔가지고 절대 아픈 일 없이, 네, 슬픈 일 없이, 네, 평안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감기 조심하세요.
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조심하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
조심히 가세요.